아, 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이럴입니다. 김성동 교수님 저제오반 형법 총론 제1회도 523페이지 제6번부자기범입니다 사마이럴TV, 질착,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 구독을 권합니다. 형법 각 측의 대부분의 범죄 구속 녹공들은 행위자의 적극적인 자기 행위를 통하여 실현, 자기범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형법 각칙의 범죄 목록을 보면 적극적인 자기가 아니라 부작위에 의하여 실현하도록 되어 있는 범죄 구속 요건도 있다. 구속 요건적 행위가 부작위인 범죄를 부작위범이라고 한다. 그런데 형법상 부작위범은 구속 요건적 행위가 부작위로 되어 예정되어 있는 범죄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다. 자기범의 구속 요건을 부작위에 의해 실현하는 경우도 부작위 범과 처벌할 수 있기 때문이다이 경우 자기범의 구성요건을 부작위로 실현하더라도 부작위 범위 성립하였다고 하기 위해서 일정한 요건을 갖춰야 한다. 부작위 범위에서는 자기범의 구성요건을 부작위로 실현할 경우에 부작위 범위 성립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을 구비해야 할 것인지에 관해 문제를 다룬다. 제1장, 부작위 범에 관한 일반 이론. 제1절, 자기와 부작위의 구별. 로마자 1번의 부작위의 의의. 1번의 자기와 부작위의 개념의 입적 구별. 형법은 범죄를 구성하는 사람의 행위의 하위 개념으로써 그 행위가 외부로 발현되는 모습에 따라 적극적인 자기와 소극적인 부작위로 인정한다. 자기와 부작위는 외적 현, 행위 현상에 의하여 대부분 쉽게 구할 수 있다. 즉, 일정한 방향의 물리적 동작이 있거나 에너지를 투입하여 인과적 경과를 일정한 방향으로 조정하면 자기고. 524페이지. 그러한 물리적 동작이나 에너지 투입이 없이 사태의 진전을 그대로 방치하면 부작용이다. 이번에 부작용의 개념. 자기를 신체의 동작이라고 할수 있지만, 부작위를 단순히 신체 정시 또는 아무것도 아닌 무기라고 해서는 안 된다. 부작위는 사람의 행위에 대한 규범적 평가로서 구속무권적 결과 혹은 법에 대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지 않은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관점에서 부작위란 법적으로 요구되는 바를 하지 않은 것을 의미한다. 한 번에 부작기의 행위성, 형법 이론학에서는 부작기의 행위성 인정의 입장과 부장하는 입장이 대립하여 왔다. 먼저, 자연주의적 인과적 행위론의 입장에서는 행위를 비롯한 모두 외계 세계를 자연과학적 관점에서만 파악하는 학문 방법론을 견제했기 때문에 자연과학적으로 외부적 고동성이 인정될 수 없는 부작기를 행위의 하위 개념으로 인정할 수 없었다. 이런 입장에서는 존재론적 측면에서 부착위는 자기와 본질적으로 구별되는 존재론적 모에 지하지 않으므로, 부착위는 존재하는 A에 대한 관계에서 p a 에 불과하다고 보았다. 인간의 행위를 목적지향성을 가진 활동으로 파악하는 목적적 행위론 역시 부착에는 목적달성을 위해 수단을 지배조정하는 목적적 지배행위 지배가 지배한 존재한다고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착기를 행위기념의 하위 요소로 파악할 수밖에 없었다. 반면에 행위의 사회적 중요성에 초점을 맞추어 행위 개념을 설명하는 사회적 행위론의 입장에서는 결과방지를 위해 적극적 자기를 해야 할 자가 부작용함으로써 결과를 방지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러한 소극적 부작용도 적극적 자기와 사회적 규범적인 의미에서 동등한 가치를 가지는 것으로 어렵지 않게 평가할 수 있다. 사회적 행위론이 지배하는 견해가 되어 있는 오늘날에는 부작의 행위성을 부정하는 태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로마제 이번에 자기와 부작의 판별 기준. 구체적인 사례에서 어떤 행위가 자기인지 부작인지를 판단하기란 쉽지 않은 경우가 있다. 특히 그 행위에 자기적 요소와 부작적 요소가 혼재되어 있는 경우가 문제된다. 예컨대 이사가 인공호흡기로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환자의 기계 장치에 525페이지 스위치를 꺼서 환자가 사망한 경우에 그 환자를 계속 치료하지 않은 것은 소극적인 부작이라고 할수 있지만, 스위치의 작동을 멈추게 하는 행위는 적극적인 자기라고 할수 있다. 이러한 경우, 자기와 부자기의 판별 문제가 성결과제로 된다. 자기와 부자기의 판별 문제는 자기와 부자기의 구별 개념과는 달리 개념적으로 구별된 자기와 부자기 가운데 어느 것을 선택하여 행위자의 행위를 형법적으로 평가할 것인지에 관한 선택의 문제이다. 자기와 부자기의 구별 실익 형법상 행위자의 행위가 자기에 해당하여, 자기법은 성립이 문제될 경우와 부작위가 평가되어 부진정 부작위법은 성립이 문제될 경우에, 사이에는 범위 성립 요건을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중재한 차이가 있다. 통상 민간의 객관적 요건과 관련하여, 부작위범은성하였다고 하기 위해서는 결과범에 있어서 부작위의 결과 사이에 형법상의 인과관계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행위자의 보증적 지위가 별도로 인정되어야 하며, 사실상 결과 방지 가능성, 기대 가능성까지 존재하야 하기 때문이다. 또한 이번에 주관적 요건과 관련해서는 부작용의 고의가 인정되기 위해서 자기범의 고의와는 달리 행위자의 보증적 지위를 근거지휘는 사실에 관한 인식 및 자기 가능성에 대한 인식도 인정되어야 하는 등 형법은 자기범의 범죄 성비에 비해 부작위범의 성립요건을 훨씬 엄격하게 설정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학설의 태도 서비스도 먼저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1번 학설의 태도, 양가를 보에 의심스러울 때에는 자기를 먼저 판단하려는 거네. 부작위보다는 자기를 우선하여 출발점으로 삼으려는 견해이다. 이에 의하면, 자기와 부작위의 구별이 명백하지 않은 때에는 먼저 자기만의 형법적 평가의 대상으로 삼아서 자기범의 성립 여건을 검토해야 한다고 한다. 여기서 자기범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결론이 내려지는 경우에만 다시 부작위를 문제 삼아 자기 방 성인 요건을 검토해야 한다고 하는 점에서 부작인은 자기에 비해서 법적방압중 보충관계에 있음을 전제로 하고 있다. 그러나 이 견해는 동그란 일본에 자기와 부작인의 구별에 있어 적극적으로 구별 기준을 마련하려는 노력을 포기하고 있다는 점. 동그이번에 자기와 부작의 관계를 보충관계로 보는 실정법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점. 동그라 3번에 부작의 범위 성립하기 위해서는 자기 범위는 요구되지 않는 요건 526페이지, 보증적 지위 혹은 동지성 내지 상응성 요건 등까지도 인정되어야 하는데 행위자의 행위에 대해 자기부터 심사하게 되면 성, 범죄 성립을 손쉽게 인정할 수 있게 되어 처벌의 부당한 확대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고 있다. 양가로 이번에 교범적 측도에 따라 판별하려는 견해 문제되는 행위의 사회적 의미 혹은 개난의점점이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 자기로, 자기를 판별하려는 견해이다. 추범적인 관점에서 행위의 사회적 의미를 고려할 때, 자기와 부자기 중에 어느 것에 대해 비난을 가할 수 있는가를 물어서, 자기와 부자기를 판별하려고 한다. 즉, 구체적인 경우, 행위자에 대해 비난을 가할 수 있는 대상이 자기인가 부자기인가를 물어야 한다고 한다. 그러나 이 견해는 동그라미 이번에 어떤 행위가 자기 또는 부자기로서, 사회적 의미 내지 비난의 중점을 가지는가를 확장하기 위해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있지 못하다. 동그라미 이번에 비난의 중점을 어디에 둘 것인가, 비적평가에 선행하는 문제라기보다는 그 결과에 불과하다. 비난의 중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점은 자기범 혹은 부자기범의 다양한 범죄 성능 요건에 대한 심사를 정결한 후에야 비로소 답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다. 동그라미 3번에 비난의 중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문제는 결국 판단자의 주관적인 사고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므로 비합리적 감정 판단이 되지 않을 수 없다. 양가로 3번에 자연과학적 척도에 따라 판별하려는 견해. 자연과학적 존재론적 척도에 따라 판별하는 입장에는 두 가지 견해가 있다. 하나는 문제되는 행위와 결과 간에 자연과학적 의미의 인간관계가 인정되면 자기로 볼수 있고, 그러 인간관계가 존재하지 않으면 부작위로 보아야 한다는 견해이고, 다 하나는, 이정한 방향으로 에너지 투입이 있으면 작이고, 그런 에너지 투입이 없으면 부작용을 보아야 한다는 견해이다. 이 견해에 의하면, 인공호흡 장치의 스위치를 꺼서 환자를 상황하게 한 경우에, 교범적 촉도를 사용하는 견해와는 달리, 결과를 향한 적극적인 에너지 투입이 있거나, 결과 발생에, 조건설 혹은 합법적 조건설의 견지해서 조건이 있는 경우로 작이라고 하게 된다. 그러나 이 견해에 대해서는 동그라미 1번에 부작위가 요구되는 바를 행하지 않는 것이라는 규범적 개념이라는 점을 도의시하고 있고 동그라미 2번에 부작위도 결과 발생에 대해 규범적인 의미의 관련성을 가지고 있겠, 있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과학적인 의미의 인과관계를 자기와 부작위의 구별적도로 사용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비판이 있다. 2번에 팔레테도 대법원은 자기와 부작위가 경합하는 경합되어 있는 사례를 자기로 볼 것인가, 부자기로 볼 것인가에 관해 판단 기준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지 않다.행위자가 자신의 신체적 활동이나 물리적, 화학적 작용을 통하여 적극적으로 타인의 법익 상황을 악화시키 것으로서, 결국 그 타인의 법익을 침해하기를 이루었다면, 이는 자기에 의한 범죄로 몸이 원칙이고 자기에 의하여 악화된 법익 상황을 다시 돌이키지 아니한 점을 주목하여 이를 부자기범으로 볼 것은 아니다라는 최신의 자기. 대법원 판시사항을 두고 자기우선설에 의하면 자기범위내나 규범적 속도를 판단할 견해에 의하면 부작업의 의이될수 있다는 입장도 있다. 하지만 대법원의 판시사항의 주시상 법의 침해 결과를 향한 신체적 활동 여부가 관건이 되고 있음을 주목한다면 에너지 투입설에 따른 것으로 볼 여지가 더 많은 것 같다. 3번의 결론 보겠습니다. 자기와 부자기가 혼재되어 있는 사태를 자기로 볼 것인가, 부자기로볼 것인가를 변별하기 위해서 비난의 중점 혹은 사회적 인 등으로 평가를 떠나 가치중적인 구별적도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규범적인 판단은 그 적도를 사용하는 주제의 관점에 따라 결론이 달라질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결과 발생을 향하여 에너지 투입을 하였으면 자기로 보고 그런 에너지 투입이 없었으면 부자기라고 하거나 적극적인 신체 활동과 결과 발생 사이에 사실상 인간 관계가 인정되면 부작위는 의미 가 없어 보이는 것으로 보아 자기로 결론지우는 방법을 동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부작위의 개념 문제와 자기와 부작위의 판별 문제의 구별, 자기와 부작위가 경합하는 경우 자연과학적 속도를 사용하는 태도가 요구된 바를 하지 않는 것이라는 부작위 개념을 규범적 의미를 인정하는 태도가 모순된 것으로 비판하는 것은. 528페이지 오해에서 비롯된다. 부자기가 개념적으로 규범적 평가의 산부인것은 분명하지만, 자기와 부자기가 경합하는 사례는 그러한 규범적 평가를 거친 결과 부자기적 요소와 자기적 요소가 혼재하는 경우로 전제를 삼기 때문에 부자기의 개념 문제와 다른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자연과학적 척도설의 내용과 부자기범의 경우 부자기와 결과간의 형법상 인과관계가 규범적 평가의 문제라는 내용도 서로 모순되는 것은 아니다. 자연과학적 척도설은 자기 정류소와 부작위 정류소가 혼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느 하나를 선택하는 기준이고 이 과정에서 결과와 자연과학적인 의미의 인과관계가 부정되어 부작위가 선택되었을 경우에는 그 부작위와 결과 간의 교통적 관련성은 구성요건 해당성 판단 단계에서 여전히 의미있게 다루게 되기 때문이다. 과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학습을 하겠습니다. 잠시만요.